이천이십오 시즌 칠 승 이십삼 패 구 무, 승점 삼십 점으로 리그 십삼 위에 그친 천안시티FC. 성적 부진 탓에 김태한 감독이 중도 사퇴하고 선수들의 부상까지 이어지는 등 시즌 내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천안은 시즌 종료 이후 코칭 스태프와 선수단을 대폭 개편하며 변화를 꾀했습니다. 현재까지 기존 선수 열두 명이 잔류하고 열세 명이 새롭게 합류하면서 전체 전력의 팔십 퍼센트 재정비를 마쳤습니다. 올림픽 대표 출신 베테랑 수비수 최규백을 영입하는 등 그동안 약점으로 지적되어온 수비 안정화에 나섰습니다. 천안은 오는 이십칠 일까지 태국 방콕에서 진행되는 동계 전지훈련을 통해 체력 강화와 더불어 새 얼굴들과의 호흡 맞추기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반등을 향한 새로운 출발을 선언한 천안시티FC. 이번 전지훈련이 도약의 발판이 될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